안녕하세요. 골프 브랜드를 읽어준 남자 김상학입니다. 골프의 인기가 점점 높아지면서 하루에도 수십 개, 많게는 수백 개의 브랜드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브랜드가 이름을 참 잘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브랜드의 이름은 바로 핑입니다. 핑은 퍼터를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들리는 청명한 타구음의 영감을 받아 지은 이름인데요. 핑 퍼터는 지금까지도 전 세계 시장 점유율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퍼터의 대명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오늘은 발표하는 신제품마다 유행을 선도하며 최고의 골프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는 핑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핑 브랜드의 숨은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시죠. 핑 골프의 탄생은 창립자인 카스텐 솔하임의 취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미국의 제네럴 일렉트릭에서 엔지니어로 일하던 사십 대 카스텐 솔하임은 평소 골프를 즐겨 했었는데요. 자신이 쓰던 퍼터의 문제의식을 가지면서 개선을 모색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취미인 골프의 엔지니어로서 직업 정신을 발휘해 직접 골프클럽을 설계하게 되는데요. 이를 계기로 골프용품 사업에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퍼터를 통해 일관성 있게 골프공이 굴러가기를 원했던 카스텐은 퍼터의 중심부에 샤프트를 장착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결론을 내렸는데요. 낮에는 엔지니어로, 밤에는 골프용품 제작자로 부지런히 일하며 천구백오십구 년 캘리포니아 레드우드에 있는 자신의 집안 작은 차고에서 첫 번째 퍼터 원 에이를 디자인하게 됩니다. 카스텐 솔하임이 최초로 고안한 퍼터 핑 원 에이는 다섯 조각의 철판을 조립해서 만들었는데요. 헤드의 내부가 비어있는 중공 구조로 되어 있었고 퍼터의 바닥면인 솔 부분에 두 줄로 흠을 내서 독특한 소리를 내게 했습니다. 퍼터를 칠 때 핑 하는 청명한 소리가 나는 퍼터인 것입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 아이언도 직접 제작하게 됩니다. 카스텐은 단조 아이언의 가운데에 홈을 파내어 무게의 힐과 토우에 분산된 아이언을 실험하고 당시의 꿈의 타수인 육십구 타를 상징하는 의미에서 식스티나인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디자인적 완성도와 공학적 개념을 적용한 모델로 그 당시 큰 주목을 받은 제품이죠. 그렇게 끊임없이 퍼터 디자인 개발에 앞장서던 그는 일상 속에서 갑자기 번쩍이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고 레코드판 표지에 그 아이디어를 스케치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천구백육십육 년 일월 카스텐은 그 유명한 Answer 퍼터를 디자인하게 됩니다. Answer 퍼터는 연간 매출이 오만 달러를 넘어서며 큰 인기를 끌었고 잭 니클라우스, 아놀드 파마, 게리 플레이어, 세베 바예스테로스 등이 Answer 퍼터를 사용하며 피지에이 투어에서 붐을 일으키게 되었는데요.
Answer 퍼터는 블레이드형 퍼터라는 하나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입소문으로 많은 프로 골퍼들이 핑 골프의 클럽을 찾게 되자 카스텐 솔하임은 십사 년간 근무한 제네럴 일렉트릭을 퇴사하고 천구백육십칠 년 지금의 회사인 카스텐 제조공업을 설립 후 본격적인 골프클럽 생산 체계에 돌입하게 됩니다. 경쟁사에서 유사 모델 제작에 열을 올릴 정도로 기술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는데요. 천구백칠십이 년 도입된 핑 칼라코드 차트도 빼놓을 수 없죠. 골퍼 개개인의 체형과 스윙에 맞는 맞춤 골프 클럽의 시작으로 피팅 클럽의 개념을 처음 꺼내 놓았는데요. 당시 많은 프로 골퍼가 자신에게 적합한 피팅 클럽을 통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피팅의 중요성을 알렸습니다. 이어서 천구백팔십이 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아이언으로 기네스북에 오른 핑 아이투도 핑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처럼 수많은 골퍼들이 핑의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서 핑 골프는 칠십, 팔십 년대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에는 라이더컵을 본따서 자신의 이름으로 된 솔하임 컵을 창설하게 되는데, 미국과 유럽의 여자 프로골프 대항전으로 이 년마다 미국과 유럽 양 대륙으로 오가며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핑 퍼터에 대한 또 하나 재미난 사연이 있는데요. 천구백칠십 년 카스텐 솔하임은 핑 퍼터로 정규 대회에서 우승할 경우 사용된 퍼터와 똑같은 모양의 이십사 케이 순금 퍼터를 두 개 제작하여 프로의 이름과 대회명, 날짜 등을 새겨 한 개는 핑 본사의 골드 퍼터 보관실에 보관을 하고 또 한 개는 우승자에게 선물을 하여 매우 특별한 우승임을 기념했습니다. 골드 퍼터 본사 보관실에는 현재 삼천 개 이상의 찬란한 골드 퍼터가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카스텐 솔하임은 천구백구십오 년 셋째 아들인 존 솔하임에게 경영권을 물려주게 됩니다. 존은 아버지의 장인 정신을 잇는 것과 동시에 핑 골프의 새로운 진로 개척에도 힘을 썼습니다. 퍼터 아이언 브랜드로 안정됐던 핑 골프는 존 솔하임 체제에서 우드 부문까지 영역을 넓혀가게 된 것이죠. 핑 골프는 우드에 집중한 기간은 길지 않았지만 새로움을 찾는 브랜드 특유의 열정적인 자세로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오늘날 핑 골프의 G 시리즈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우드 중 하나가 되었는데요. 나아가 세계적인 종합 골프 브랜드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오 년 뒤 이천 년 카스텐 솔하임은 파킨슨 병으로 많은 업적을 뒤로한 채 팔십팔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카스텐 솔하임은 그 명예에 걸맞게 이듬해인 이천일 년 세계 골프 명예 전당에 입성하게 됩니다. 핑, 퍼팅 소리 하나로 전 세계 골프 시장을 휩쓴 핑골프. 왜 핑 브랜드가 골프 업계의 트렌드 메이커로 불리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다음에는 또 어떤 골프 브랜드를 살펴볼지 많은 기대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